예, 어, 이 시간에는 이제 문학과 이야기 치료에 있어서의 차이점을 본다면은 철학적 기반 자체가 어, 문학은 이제 실존주의라든지 현상학이라든지 해석학이라든지 이것을 전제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죠. 어, 그러나 이제 이야기 치료는 문제를 외재화하여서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는 측면의 어, 부분을 상당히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구성주의 내지는 후기구조주의 특징이 상당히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 문제 자체를 치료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아무도 읽지 않는 어떤 뭐 문학책을 이렇게 서술하는 것이 아니죠. 기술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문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가지고 그 문제를 치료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를 외재하고 동시에 서로서로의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기 때문에 사회구성주의와 후기구조주의의 속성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어, 보고, 또 심리적인 그 담화, 내러티브라고 하는 이야기와 이야기는 이야기 치료로도 어, 이야기, 어, 이야기로 이렇게 어, 치료한다는 측면이 상당히 어, 어, 일반적인 치료의 방법 중에서 대화로 심리적인 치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어, 한다는 것은 같습니다. 그러나 심리적인 담화라고 하는 것 자체는 <clears throat> 스토리텔링이 독자에 관련돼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문학적인 그러한 방법은 독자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나 어, 심리적인 그 담화라고 하는 psychological narrative라고 하는 어, narrative therapy는 스토리텔링 자체가 독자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화자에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화자의 정체성과 지금 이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담화의 치료, 다시 이야기 치료는 개인의 정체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들의 삶의 위기와 기쁨을 확인하고 또 그들의 정체성이 그들, 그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가, 또 환경 자체가 그 정체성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가, 이런 것을 이해하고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재구조하여서 그 다음에 이 재구조하여서 그들의 새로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그 내면의 세계와 외부의 세계와의 관련성을 계속적으로 어, 조절해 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문학 이야기는 몇몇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이 전기 같은 경우나 자서전 같은 경우는 그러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자신들로부터서 자신들로부터 자신을 감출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독자라고 하는 것, 그것을 통하여서 그 은밀한 가운데 이야기의 그 드라마 속에 자기 자신을 감추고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독자와 저자의 어떤 상상력과 창의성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는 것이고, 자기 각자가 그것을 가지고 해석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담화라든지 대안이라는 판타지 어, 이런 것들로 가지고 서로 상상을 교제해 나간다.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 이야기 치료라고 하는 psychological narrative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실제의 어, 당사자인 클라이언트와의 어, 실제적인 대화를 해 나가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클라이언트의 정체감 아이덴티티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통의 대상 자체는 개인적인 심리적인 이야기와 문학의 궁극적인 차이 자체는 청중이 누구냐에 따라서 각각 달라지는 겁니다. 문학적인 이야기는 독자와의 소통거리가 목적, 목적이고 그것이 이제 담화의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심리적 개인적인 담화라고 하는 psychological한 테라피라고 할 수 있는 narrative therapy는 문학적인 이야기보다는 쌍방으로 소통하는 수단 자체가 이야기다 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수단이 작동하는 대상은 독자가 아니라 글을 읽는 리더가 아니라 오히려 말하는 화자, 내레이티브 또는 스피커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정체성이 있는 생활, 일상생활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것은 경험을, 거기에서 이제 경험을 재구조하고 거기에 있어서 의사소통의 목적이 아주 이제 유동적이고 유연하게 바뀌어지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뭐가 들어오느냐 하면은 이야기 치료에 들어온 겁니다. 문학이라는 것은 작가가 자, 자신, 사회에 인간이 둘러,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 문화, 역사, 자연 속에서의 실존적인 인간성을 기술하여서 독자가 스스로 그 의미를 파악해내는 것이 문학이라고 본다면은, 이야기 치료는 클라이언트가 사회, 문화, 역사, 문화, 역사, 자연 속에 나타난 인간성을 묘사하여서 그로 말미암아서 그 중에서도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자연, 대부분 인간관계인 거죠. 인간관계와 동시에 자연과 역사나 뭐 다양한 문화적인 관계에 있어서의 입은 상처 자체를 누구와 상담사와 함께, 클라이언트가 상담사와 함께 이야기를 재구성해 내도록 하여서 뭐 하느냐, 상처를 회복하도록 하는데 초점이 맞춰 있는 겁니다. 이게 궁극적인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 치료의 핵심적인 내용 자체는 이야기는 대안적인 치료 방법이고 내담자 자신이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이야기고 문제보다는 보다 난 삶을 이게 이제 재구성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 이야기 치료는 자신의 문제를 외재하여서 문제 해결 실마리를 찾고자 하는 것이다. 문제 해결 실마리를 찾고자 한다는 것은 이제 더 세지는 인수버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어, 해결 방법과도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맥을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한두 분 쉬었다가 또.